여러분, 골프 장비 진짜 꼭 비싼 게 좋은 걸까요? 오늘은 딱 30만 원으로 여러분의 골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요즘 나온다는 최신 드라이버. 가격표 보면 와, 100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솔직히 이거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오늘 바로 이 문제를 우리가 같이 한번 풀어볼 겁니다.
요즘 이런 현상을 두고 골플레이션이라는 말까지 나왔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브랜드들이 절대 먼저 말해주지 않는 비밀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최신 클럽이랑 한 몇 년 지난 클럽이랑 성능 차이가 생각보다 정말 정말 크지 않다는 사실이죠. 바로 이 지점, 여기가 우리가 공략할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름하여 30만 원의 골든 크로스. 이게 뭐냐고요? 바로 똑똑한 골퍼들이 최고의 가성비를 찾아내는 그야말로 마법 같은 가격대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모든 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저기 가파르게 뚝 떨어지는 곡선 보이시죠? 저게 바로 새 클럽이에요. 사자마자 그냥 가치가 폭락하는 거죠. 그런데 저기 완만하게 거의 평행선을 그리는 다른 곡선. 이게 바로 3년에서 5년 정도 된 중고 클럽입니다. 가치가 정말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죠. 우리가 찾아야 할 보물은 바로 이 두 곡선이 만나는 바로 저 지점입니다.
그리고 그 마법의 지점이 얼마냐? 바로 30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부터는요, 감가상각 곡선이 거의 수평에 가까워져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의 구매가 더 이상 쓰고 없어지는 비용이 아니라 그 가치를 계속 가지고 가는 자산으로 바뀌는 바로 그 순간이라는 거죠. 와, 이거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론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봐야죠. 이 30만 원이라는 돈으로 대체 어떤 드라이버를 살 수 있을까? 지금부터는 그냥 이거 사세요 하는 목록 나열이 아니고요. 여러분 각자의 스타일에 딱 맞는 그런 전략적인 무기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첫 번째 후보는 바로 철벽 수비수 핑 G400 맥스입니다. 이 친구는요, 그냥 잘못된 샷에 대비해서 들어놓는 든든한 보험 같은 존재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오직 안전, 안정성, 여기에 모든 걸 걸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클럽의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 궁극의 관용성입니다. 전문 용어로 MOI가 거의 만에 가깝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공이 좀 빗맞아도 알아서 똑바로 가게 해주는 거의 자동 보정 기능이 달려있다는 거예요. 티박스에서 자신감을 팍팍 심어주는 건 물론이고 나중에 팔 때도 제값 받는 그야말로 현금 같은 자산이죠.
그래서 골퍼들 사이에서 이 클럽을 두고 하는 말이 딱 이거예요. 어떻게 맞아도 죽지 않는다. 와, 진짜 이 한마디면 모든 설명이 끝나지 않나요? 이 클럽이 주는 그 전설적인 관용성, 그리고 그로 인한 마음의 평화. 이건 다른 어떤 클럽도 흉내낼 수 없는 영역입니다.
자, 수비수가 나왔으니 이제 공격수가 나와야겠죠? 바로 코브라 LTX입니다. 아, 이 클럽은 진짜 시장에서 너무 저평가된 그야말로 숨겨진 괴물이에요. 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무조건 비거리, 근데 돈은 아끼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그냥 정답입니다.
얘는 진짜 다른 거 안 봅니다. 오로지 비거리 하나만 보고 달려요. 이 PWR 코어 기술이라는 게 스핀을 확 줄여서 공이 떨어진 다음에도 계속 굴러가게 만들거든요. 웃긴 건 성능은 80만 원짜리 최신 클럽이랑 비비는데 가격은 뭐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흔히 말하는 가성비가 아니라 원당 성능비, 즉 성능 per 원으로 따지면 얘가 시장의 그냥 끝판왕입니다.
자, 세 번째 선수는 전략가 타입입니다. 바로 스릭슨 ZX5죠. 이 클럽은요, 장비를 좀 아시는 분들, 좀 똑똑하게 소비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에요. 왜냐하면 이 클럽의 진짜 가치는 사실 헤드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바로 이 클럽에 달려나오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샤프트입니다. 스릭슨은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비싼 투어 AD 샤프트를 그냥 기본으로 꽂아줘요. 이 샤프트만 따로 중고로 구하려고 해도 15만 원, 20만 원은 줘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 샤프트를 샀더니 투어에서도 쓰는 고성능 헤드를 공짜로 얹어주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이런 걸 보고 남는 장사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주자입니다. 기존 시장의 모든 규칙을 파괴하는 파괴자, 바로 커클랜드 시그니처입니다. 이 드라이버는 가성비의 끝, 그야말로 궁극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브랜드값, 마케팅 비용, 이런 거품을 싹 걷어내고 오직 순수한 성능 하나만 남긴 제품입니다.
여러분, 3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새 드라이버를 살 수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이게 됩니다. 심지어 성능은 웬만한 메이저 브랜드랑 비교해도 안 꿀려요. 아, 물론 단점도 솔직히 말씀드려야죠. 타구음이 좀 깡 하는 깡통 소리 같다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뭐 어때요? 우리에겐 코스트코의 묻지마 환불 정책이 있잖아요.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져다 주면 되니까 리스크가 아예 없는 거죠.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진짜 이만한 선택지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온 이야기들을 이 표 하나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건 잠시 화면을 멈추고 한번 쭉 훑어보셔도 좋습니다. 내가 만약 비거리 욕심이 많다. 그럼 코브라 LTDX. 아니야, 나는 죽지만 않으면 돼. 그럼 핑 G400 맥스. 나는 장비 좀 아는 사람이야. 그럼 스릭슨 ZX5. 새 거에 리스크가 없는 게 최고지. 그럼 커클랜드. 여러분의 성향에 맞는 최고의 파트너를 이 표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지금까지 드라이버 이야기만 했는데 사실 이 똑똑한 소비 전략은 드라이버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이 시야를 골프백 전체로 한번 넓혀볼까요?
이런 가성비 보물들이 다른 클럽에도 숨어 있거든요. 예를 들어 퍼터, 50만 원 넘는 퍼터에나 들어가는 milled face 기술이 적용된 클리브랜드 퍼터를 10만 원대에 새 제품으로 살 수 있어요. 아이언은요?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명기죠. 테일러메이드 로켓 블레이즈 같은 모델은요, 지금 잘 찾아보면 풀세트를 30만 원 아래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골프백 전체를 정말 합리적으로 꾸릴 수 있는 거죠.
좋아요. 이제 뭘 사야 할지는 대충 감이 왔습니다. 그럼 이제 더 중요한 거, 어떻게 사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을 그냥 호구 잡히지 않는 수준을 넘어서 중고 시장의 프로로 만들어드릴 몇 가지 실전 꿀팁을 대방출하겠습니다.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당근마켓 같은 데서 급하게 돈 필요해서 내놓는 급매를 노리세요. 둘째, 골프 비시즌, 그러니까 춥고 아무도 공 안 치는 겨울에 사세요. 가격이 제일 쌉니다. 셋째, 신제품이 막 출시됐을 때 바로 그때가 직전 모델 가격이 폭락하는 타이밍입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나중에 다시 팔 때를 생각해서 꼭 국내 정품 홀로그램이 붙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어때요? 간단하죠? 이 네 가지만 알아도 여러분은 이제 중고시장의 고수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되돌아볼까요? 이건 단순히 어떤 물건 싸게 사세요 하는 가이드가 아니에요. 이건 바로 우리가 골프 장비를 대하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일입니다. 그냥 돈을 쓰는 소비자가 아니라 내 골프 실력에 현명하게 투자하는 투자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골프백은 그저 쓰고 없어지는 비용인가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지니는 자산인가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장비가 더 이상 사라지는 돈이 아니라 여러분의 골프 인생과 함께 성장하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